물론 5개월이 지나고 7개월 정도 되면 좋다? 아고 불편하다? 요 정도의 감정은 생길 수 있어요. 그런데 한이 생길 수 있을까?
그렇,
아니, 태어나지 못한 아기가 내가 뭐 태어났어 하면서 한을 품을 수 있을까?
그렇죠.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한복 예쁘세요. <laughs> 또 한번 잘 섞어서 <laughs> 뽑아주세요. 몇 번인가요?
5번이야? 6번이야?
네, 6번입니다.
번.
네. 여기 있습니다.
6번, 6번, 6번. 여기 있다.
네.
오, 이뻐라.
6번 맞나요?
5번인가요? 6번인가요?
6번입니다. <laughs>
오, 이렇게 나왔네요.
귀신 중에서도 선생님이 네, 읽어주시겠어요?
태아령? 귀신 중에서 태아령이 가장 무섭다던데 진짜냐고요?
네.
뱃속에 있는 아기가 물론 5개월이 지나고 7개월 정도 되면 좋다? 아고 불편하다? 요 정도의 감정은 생길 수 있어요. 그런데 한이 생길 수 있을까?
그렇,
아니, 태어나지 못한 아기가 내가 뭐 태어났어 하면서 한을 품을 수 있을까?
그렇죠.
요점은 그래요. 저는 태아령이라는 말 자체가
네.
우리 제자님들이 갖다 붙인 말일 것 같아요. 제가 지금까지 봤지만 애기씨 혼령은 있어요.
음, 네.
물론 돌 지나서 돌 지나서 또 돌아다니거나 돌 지나서 우리가 이렇게 가던 길을 되돌아와서 부모님 곁에 머무는 그런 애기씨들은 봤어요.
네. 네.
그런데 태아령은 솔직히 본 적이 없어요. 저는 애기가 실려 있어요. 태아령이래요. 제가 볼 때는 아니에요. 그럼 뭔가요? 그분들은요, 잔영이에요. 마음의 잔영, 죄책감.
음.
여러분 낙태를 할 때 낙태하게 된 그분이 그 상황이 좋았을까요? 좋지는 못했을 거예요.
어쩔 수 없는 환경에 의해서, 그죠?
정신적인 스트레스든지 환경적인 스트레스든지 무슨 좋지 못한 상황이 있었던 거고요.
네.
그리고 또 그런 입장에 놓이시는 분들 대부분 보면은요, 태아령으로 힘들어하세요 하고 찾아오시는 분들 대부분이 보면 사주살들이 다 있어요. 잠재적인 신살을 타고난 데다가 살아오면서 그 생활 자체에서도 조금 암담한 그런 환경도 놓여 있었을 거고요. 그런 상황에서 낙태라는 사건 사고를 겪다 보면 여자들한테는 거의 충격이죠.
그렇죠.
충격이 있고 또 마음의 미안함, 죄스러움 이런 거 저런 거 정신적으로 혼재되면서 귀문살이 열려요. 귀문살이 열려서 영적인 기운이 들어오시는 분들이 많기는 해요.
음.
근데 왜 그게, 그쵸?
그냥 다른 영이 들어오는 거네요. 음.
근데 그게 태아령이라고 착각을 하시는데요.
단정지면 안 되네. 어.
제가 볼 때 애기씨들은요, 천명을 다 하셨든 못 하셨든 간에 그렇게 돌전에 왔다 가시는 분들은 거의 다시 올라가셔서 다시 환생을 하시든지 뭐 그렇지, 그렇게 구천을 떠돌아다니면서 사람을 괴롭히거나 부모자를 괴롭히거나 하지는 않아요.
네.
그러니까 저는 잘못된 인식과 잘못된 정보라고 생각하고요.
음.
혹여라도 그런 일로 인해서 고통을 받고 계신다면 스스로 한번 물어보세요. 정말 내가 그때 그랬던 태아령인지 아니면 내 마음의 자책감으로 인한 잔영인지.
네.
저는 잔영이라고 봐요.
아. 근데 이렇게 상담을 좀 하시다 보면 실제로 이렇게 태아령 때문에 본인 스스로가 고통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꽤 있으시잖아요.
그렇죠?
그럼 어떻게 풀어주시나요, 선생님께서는?
오시면 우선은 이미 거기에 집착이 되어 있고요.
네.
자기가 허상을 이미 만들어낸 상태예요.
네.
그리고 또 이런 분들이 신살이 다 있고 귀문살이 열려있는 상태라고 그랬잖아요. 충격을 받으면서 이미 타고난 신살과 귀문살을 갖고 있는데 어떤 사건 사고 뭐 낙태가 됐든 뭐가 됐든 간에 내가 충격을 받으면서 그 귀문이 열려있는 상태라 내가 그 생각하는 태아령은 아니지만 무언가 있기는 해요.
네, 그렇죠. 네.
그러한 영적인 그런 기운들이 다 아기가 아닐까라고 거기에 꽂혀 계시는데 극구 아니라고는 안 합니다. 이미 머릿속에서 마음에 그렇게 상상을 하고 계시는 분들은 극구 아니라고는 안 하고 오히려 아기가 한을 풀고 갔다 이런 식으로 마음의 미안함을 덜어주면서 평정을 찾을 수 있게 도와주시죠. 다시 말씀드리지만 태아령 때문에 고통스럽다?
음, 네.
스스로 잘 생각해 보세요.
네.
태아령 아닙니다. 태아령 아니고 아기들 내가 지켜주지는 못했지만 그 아기들 다 좋은 곳에 잘 가 있어요.
네.
걔네들이 원한지어서 구천을 떠돌 이유가 없습니다, 여러분.
네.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직접 선생님께서 질문을 뽑아주시는 언박싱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